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에는 템퍼스에이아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예, 먼저 수익률 보시면은 어제는 이제 힘스에너스, 그다음에 템퍼스 에이아이에서 어, 육 퍼센트, 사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났네요. 그래서 누적 수익률은 백삼 퍼센트고요. 그래서 이제 참고로 이 수익률은 어, 하루하루 단타만 기준으로 해서 예, 지금 계산을 하고 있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 내용으로 돌아와서 템퍼스에이아이 도대체 뭐 하는 회사길래 이렇게 예, 폭등을 하고 있을까 예, 궁금해지지 않을 수 없죠. 최근에 이제 신고가 구십 달러를 찍었습니다. 템퍼스 에이아이의 모습이에요. 일봉인데요. 어, 전고점이 한 칠십구 달러, 팔십 달러 정도 됐는데 예, 전고점을 뚫더니 이제 구십 달러까지 찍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시총은 이제 한국 돈 기준으로 어, 이십조 원 정도가 됐고요. 어, 하지만 이제 아직은 적자인 기업이기 때문에 예, 좀 더 지켜봐야겠죠. 하지만 이제 매출은 꾸준히 상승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이제 다다음 주 월요일 날 실적 발표가 예정이 돼 있고요. 어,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의사에게 개인화된 환자 치료를 제공하고 동시에 최적의 치료법을 발견, 개발 및 제공하는 데 도움이 되는 에이아이 기반 정밀의학 솔루션을 제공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합효소 연쇄반응 프로파일링, 분자 유전자형 분석, 차세대 시퀀싱 진단 및 기타 해부학적 및 어, 분자 병리학 검사 서비스를 제공하는 의료기술 회사다라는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요. 어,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차세대 시퀀싱 체외 진단 장치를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육백사십팔 개의 유전자를 검사해서 고형 종양을 식별하고 대장암 환자의 치료 결정을 뒷받침하는 중요한 인사이트를 제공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비영리 기관인 모낭 림프종 혁신연구소와 협력해서 이 질병에 대한 표적 치료법을 개발한다고 발표를 해서 어, 최근에 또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르테라와 독점적으로 협력해서 아르테라 에이아이 전립선 검사를 어, 상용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어, 이 회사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일봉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차트를 보실 때 예, 일봉을 통해서 어떤 주가 흐름을 읽고 그 스토리를 어, 해석을 할 수 있어야죠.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이제 쌍봉을 찍고 내려와서 이제 폭등을 하는 모습인데요. 어, 첫 번째 특, 특징이 이제 상승을 할 때 예, 저점을 꾸준히 높여가는 그런 모습이었죠. 하지만 이제 요 전고점을 시원하게 돌파를 못하니까 쌍봉을 찍고서 어, 급격하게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쌍봉을 찍고 어, 내려왔지만은 다시 또 쌍바닥을 찍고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제 요 추세선, 저점을 이은 추세선을 어, 이탈을 하게 되면은 어, 주가의 레벨이 한 단계 내려간다. 그래서 층이 달라진다. 단층이 생긴다. 이렇게 표현을 해볼 수 있겠어요. 하지만 이제 쌍바, 쌍바닥을 바로 찍고서 바로 이렇게 돌파를 해서 어, 전고점까지 다 뚫어버리는, 그걸로 봤을 때는 이제 갈수록 힘이 세진다라고 볼 수가 있죠.
갈수록 힘이 세지고, 어, 쉽게 꺾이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저점에서 이 고점들 올라가는 그 폭보다 훨씬 더 높은 그런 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봉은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 있겠고요. 어, 최근에 삼십 분봉, 삼십 분봉을 보시게 되면 아, 이런 식의 모습인데 딱 눈에 들어오는 선이 하나 있죠. 이게 파란색 선인데요. 백이십 선입니다. 그래서 삼십 분봉을 모아놓은 상태에서 그 삼십 봉, 아, 삼십 분봉 하나하나를 이제 백이십 개를 모아놓은 그 이동평균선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지점에 찍을 때마다 이렇게 주가가 다시 튕겨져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보조지표도 많이 보시겠지만은, 어, 이 삼십 분봉을 해석을 할 수 있다면은 우리가 굳이 보조지표를 볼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삼십 분봉을 보는 이유는, 어, 단기적인 관점에서 과매수, 과매도 라인, 그 다음에 중간선을 우리가 그어보기 위해서 스윙에, 아, 스윙 매매에 활용하기 위해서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평선 간의 이격에 주의하면서 평단가를 한번 낮춰 보자라는 거죠. 그래서 매수를 계획을 하고 계시다면은 현재 삼십 분 봉상에서 어, 서로 이평선 간의 이격이 상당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격, 이격이 좁혀질 때 또는 이제 이렇게 모일 때 한번 이제 비중을 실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모두가 욕심낼 때, 이건 과매수 구간을 얘기하는 거죠. 욕심을 낼 때는 살짝 물러서는 거고, 그리고, 어, 겁을 낼, 낼 때, 요건 이제 이평선이 수렴을 할 때죠. 수렴을 할 때는 우리가 다가가서, 어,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템퍼스AI, 예, 최근에 급등했던 정말 무시무시한 힘을 보여주는 종목에 대해서 한번 브리핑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